번입니다. 십삼 번은 실수 t. 자, 실수 t에 대해서 실수 t에 대해서 두 함수가 이렇게 있대. 그리고 지엑스와 이것도 만나는 점의, 우리 수투에서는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만나는 점의 개수 묻는 문제. 저 만나는 점의 개수를 내가 에이치티라고 했을 때 그 에이치티가 불연속이 되는 개수가 두 개만 딱 나와야 된대. 두 개만 딱 나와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럼 개수가 바뀌는 걸 봐야 돼. 두 개에서 한 개, 뭐 한 개에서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개수가 바뀔 때 그때 이제 불연속이 되는 점입니다. 그거를 한번 짜져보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 개형을 대략적으로 알아야겠죠. 이 친구는 위로 볼록이고 이 친구는 아래로 볼록이고, 위로 볼록 친구는 음수만 그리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 친구는 양수만 그리자, 뭐 그런 겁니다. 뭐 대략 요건 그림은 대략 그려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친구 인수분해부터 먼저 학, 이제 그림부터 표준형 고쳐야겠죠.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요거 치면 마이너스를 묶고 x제곱 빼기 삼 케이엑스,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이가 있고, 자, 절반의 제곱이죠. 절반 이분의 삼 케이죠. 이분의 삼 케이 제곱이니까 사분의 구 케이 제곱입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니까 나갈 때 얘랑 부딪히니까 플러스 사분의 구 케이 제곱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케이의 전체 제곱에 이 플러스 사분의 구 케이 제곱입니다. 자, 그래프 이렇게 됐고, 이 친구도 고쳐보면 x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사분의 x, 어, 삼 케이 분의 사 엑스 절반의 제곱이니까 절반의 구 케이 제곱분의 음, 뭐야, 절반이니까 사 이렇게 되겠죠. 절반의 제곱이니까. 자, 이 친구를 또 빼죠. 구 케이 제곱분의 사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하면은 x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겠죠. 전체 제곱입니다. 거기에 뒤에 친구 빼기 이에 빼기 구 케이 제곱분의 사 뭐 이런 형태가 나오겠네. 자, 그래프를 보면 얘는 이제 얘는 어디야? 꼭지점이 이분의 삼 케이죠. 자, k가 양수죠. 양수 k니까 오른쪽에 있죠. 축의 방정식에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여기 그래프 그려볼게요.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있으면, 요런 식으로 있으면 축의 방정식 여기 있어. 이분의 삼 케이, 이분의 삼 케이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꼭지점이 요 위에 어딘가 있겠지. 요 위에 꼭지점이 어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y절편이 요 이죠. 여기가 이입니다. 이게 이고, 그래프가 이래 생겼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어디만 그려야 돼? 어디만 그려야 돼? 여기만 그려야 되겠죠? 어디? 어, 요렇게만 그려야죠. 요렇게만 그리겠죠? 요렇게만 그리는 거 뻥 뚫혔습니다. 그래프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좀 지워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밑에, 밑에 그래프는 어디야? 어디야? 여기 마이너스 삼 이쪽에 있겠죠. 뭐 이쪽에 어딘가 이쪽에 꼭지점이 있을 거야. 꼭지점이. 꼭지점이 여기 어딘가 밑에 있겠죠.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요만큼이지. 그럼 얘도 y절편이 마이너스 이죠. y절편이 이렇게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찍힐 거예요. 점 이로 여기 찍힐 겁니다. 찍히고 나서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그 다음에 어디만 그리는 거야? 양수만 그리죠. 양수만 그리니까 얘 또한 어떻게 그려진다? 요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래프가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요렇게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이걸 다시 한번 밑에 그려볼게요. 밑에 그려보면 뭐 축은 대략적으로 어 뭐 축은 안 그릴게요. 그냥 그래프 개형, 개형만 그릴게요. 개형만 그려도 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여기 뻥이죠. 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축이 여기 축이 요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어, 여기 마이너스 이죠. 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얘랑 누구랑 얘랑 누구야? 지엑스죠. 지엑스, 이엑스 플러스 케이죠. 이엑스 플러스 티죠. 얘는 기울기 나와 있죠. 자, 기울기 나와 있습니다. 양수 이지. 그 다음에 y절편 t가 나와 있어. 이렇게 움직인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되는, 됐을 때 만나는 교점, 만나는 교점, 만나는 교점을 찾아보잔 말입니다. 찾아보잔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만약에, 자, 그래프를 조금 더 길게 밑에 그릴까? 길게 밑에 이렇게 쭉 있다 하고 위에 쭉 있다 할게요. 자, 그래프가 만약에 요렇게 됐어. 만약입니다. 만약 그래프가 어, 요, 요 해볼까? 요렇게, 요렇게 해볼게요. 요 친구 기울기 이입니다. 그럼 얘는, 얘는 지금 뭐야? 한 개죠, 한 개. 교점이 한 개지. 한 개 나옵니다. 그럼 얘가 좀 더 올라갔어. 조금 더 올라가서, 조금 더 올라가서 여기를 딱 지났어. 여기를 딱 지나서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으면 지금 몇 개야, 지금? 여기 한 개고 두 개죠. 맞죠? 그래서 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그 다음부터는 다 몇 개야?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다 두 개죠. 다 두 개입니다. 두 개. 계속 두 개가 나오다가, 두 개가 나오다가, 또 마찬가지로 여기 딱 지났어. 딱 지났어. 여기 지나면 여기는 몇 개야? 여기 지나면 여기 지나지? 한 개 나오겠죠. 한 개. 위에도 한 개 나오겠죠. 얘들 한 개 나옵니다. 자, 그럼 요 지점이 불연속 지점이겠죠. 그럼 계속 두 개 나오다가 또 어디야? 여기서 또 두, 두 개에서 한 개가 나오면 요도 또 불연속 지점이겠죠. 그래서 두 개 이렇게 나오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렇게만 볼 수 없고, 만약에 그 그래프가 요렇게 다 지울게요. 다 어, 이따가 요거, 아, 요, 이렇게 방금 그렸던 부분이 맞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음, 그 여기 어디 어디 부분이야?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 조금 더 내가 어 현실적으로 좀 그려보면, 만약에 그래프가 이만 이래 됐어. 이렇게 된 친구라고 생각해보자. 이렇게 된 생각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서 접, 저, 방금 아까 우리 했던 부분은 접할 때입니다. 접할 때. 그러니까 요 부분이 요렇게 접하, 접하는 상황입니다. 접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나는 게 없었어. 만나는 게 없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접하는 상황이 여기 아니고 요 밑에 상황에서 접한다 쳐보자. 요 밑에 상황에서 요렇게 접할 때, 자, 요때 지금 몇 개야? 요때 지금 두 개죠. 그리고 요 밑에는 몇 개야? 요 밑에는 한 개죠. 한 개지. 한 개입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올라왔어. 조금 더 올라오면, 조금 더 여기 조금 더 올라오면 여기 한 개 치고 한 개 쳐서 이렇게 몇 개 나와? 세 개 나오죠. 세 개. 세 개 나오고 다시 여기를 딱 지날 때, 여기 딱 지날 때 여기 몇 개 나와? 여기도 지금 세 개죠. 여기도 세 개죠. 그 다음에 그 위에는 또 몇 개야? 그 위에는 또 두 개죠. 맞죠? 그럼 여기서 이미 불연속점 한 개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뭐야? 여기도 불연속점 한 개 나왔죠. 또 다시 불연점이 또 나옵니다. 그럼 불연점이 이미 몇 개 나와? 이미 세 개 나와버렸어, 밑에서. 요럴 때는 안 된단 말입니다. 안 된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했던 것처럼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다시 한번 그려보면 어떨 때 나와야 되나 하면, 자, 그래프를 다시 그려보면, 자, 여기 축을 요렇게 다시 그릴게요. 다시 그려놓고 여기가, 자, 여기 뻥, 요 뻥입니다. 뻥이고 영 점 마이너스 이겠죠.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그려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려질 겁니다. 그러면 어디 뭐 할 때 요 부분에서 접할 때입니다. 여기 접할 때, 여기서 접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입니다. 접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발생하고 여기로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 있죠. 계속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접할 때, 요렇게 접할 때겠죠. 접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 요 이 y가 축에서 접할 때입니다. y축에서 접할 때 말하는 겁니다. 그럼 아까 말했던, 말했던 것처럼 요 밑에는 몇 개야? 요 밑에는 개수가 한 개죠. 한 개입니다. 여기는 지금 몇 개야? 여기는 두 개죠. 두 개. 요 부분하고 연결되니까 두 개죠. 그 위에도 몇 개야? 그 위에도 지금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죠. 그럼 계속 두 개 되다가 요거 지나는 전에도 어때? 전에는 어때? 전에는 여기 만나니까 여기 두 개죠. 여전히 두 개입니다. 근데 여기를 딱 지날 때 몇 개야? 여기 뻥이니까 여기서 만나겠죠. 한 개 됩니다. 근데 그 위에도 몇 개야? 그 위에는 이제 여기서만 만나겠죠. 한 개겠죠. 그래서 요, 요런 상황입니다. 요런 상황. 요런 상황 때 요때 불연속, 불연속이고 그다음에 요때 불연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 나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기울기가 뭐야? 접선의 기울기가 요 부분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나와야 돼? 모두 기울기가 이가 나와야 된다. 기울기가 이가, 나, 이가 나와야 된다. 어디서? 여기 y축입니다. y축. y축을 지날 때, 즉 y축이 x가 어때? 영이지. 즉 뭐야? f prime 영이죠. f prime 영이 이가 돼야 된다고. 영에서의 기울기가 이가 돼야 된다. 영에서 영에서 여기 영에서의 기울기가 이가 돼야 된단 말입니다. 자, 그럼 뭐 해봐야 돼? 이거 좀 치우고, 좀 치울게요. 치우고 이제 미분해 볼게요. 미분해서 기울기 구해봐야죠. 미분해 볼게요. 자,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케이고, 자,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삼케이분의 사입니다. 자, 얘가 prime x죠. 둘 다 prime x입니다. Prime x. 얘도 prime x고 얘도 prime x입니다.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이가 나와야 된대. 어느 점에서? X가 영인 지점에서겠지. 하면 삼케이는 이가 나오고 x가 영인 지점에 있으니까 삼케이분의 사가 또 이가 나와야겠죠. 자, 뭐 동시에 똑같은 값 나옵니다. 요때 k 값 얼마야? K 값이 삼분의 이. 여기도 계산해보면 사는 육 케이, k는 삼분의 이. 즉 k가 삼분의 이일 때, k가 삼분의 이일 때, 그러니까 y 절편이겠죠. 여기 k는 여기 어, 아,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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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k, 요, 요 k가, 요 k가 삼분의 이가 될 때입니다. K가 삼분의 이가 될 때 불연수점이 두 개 된다. 그래서 정답은 백오십 곱하기 삼분의 이, 정답은 백이 되었습니다.